난 이 김치가 너무 좋아.
응.
이거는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.
안 그랬어. 아, 그거.
그건 부추.
전구지.
전구지.
부추거든.
아, 이건 뭐, 전구지나 찌지.
심한 사람.
내가 좋아하는 반찬만 반죽이야.
내 말이 길까지 못 아이가.
<laughs>
전구지.
하나만 주세요.
찌지.
하나만.
찌진탕이야, 찌진탕.
감사합니다.
네.
이건 무가 아니라 감자네.
응. 아니, 뭔데?
뭐 아니야?
이게 뭐예요? 이, 이건 감자.
뭐 같이 들어가 있네.
아, 이건 무, 감자도 있고 무도 있어.
응.
뭐라?
드십시다.
니는 이거 비비고
나는 이거를 비빌게. 밥을 조금만 넣고.
가지는 왜 없네? 가지?
가지가 어디 있는데?
가시가 없다고?
헐. 아까 그림 그리면 먹으면 응, 대박이다.
근데 내가 왜 이리 그림 못 그리는데?
니 엄마는 안 먹어. 나는 진짜 지금 인형 머리가 또
나도. 외상값 다 주고.
오늘 월급 다 가지고 계산값 갖고 살집에 살, 살값 갖고 뭐 이러면 내일부터 오늘 월급인데 내일부터 또 완전 도장을 못 먹어라.
응.
맛있네.
네. 드셔보세요.
맛있어.
너무 맛보고 싶었어.
뭐가?
회덮밥.
맛있어 보니까.
내가 아프고 나서는 회덮밥은 한 번도 안 먹었던 것 같아.
음,
초밥은 먹었었는데 조금 수해.
음.
회덮밥은 안 먹었던 것 같아.
안에 조금씩 먹어도 되잖아.
응. 사실 뭐 초밥도 수술하고 뭐 육 개월 때부터는 그래도 두세 점씩은 먹었으니까. 물론 이제 검증된 곳에서 깨끗한 집. 물론 이제 검증된 곳에서 깨끗한 집. 음.
피부로 먹는 거라. 나 피부 없대. 그래 뭐 간장 있잖아. 너무 예뻐.
옛날에 엄마 두 달 날 때는 그래도 한 달에 한두 번씩 결국.
음, 고등어조림 그러고 보니까 오랜만에 먹어.
음, 음.
음.